팬바타에게 알려줘 트렌드지의 지목토크.
너다. 옛날엔 다리 못 꽂았었는데 지금은 좀 괜찮아졌지만.
다리를 못 꽂아요.
맞아요, 맞아요.
다리를 못 꽂아는 이유가 나 이렇게 얘기하는 내 자신이 왜 이렇게 초라해지지?
트렌드지에서 가장 겁이 많은 멤버는 누구?
겁이 많은 멤버. 아, 여러분 이거 바로 알잖아요. 가볼까요? 둘, 셋. 나도 리온인데? 네, 이제 리온이를 뽑은 이유를 한번 037 중에 한 명이 설명해 볼까요?
일단 리온이 형이 모든 것에 겁이 일단 많은 편이에요.
아, 맞아요, 맞아요.
뭐 고소공포증은 당연히 있고, 강아지도 무서워하고 벌레도 무서워하고.
근데 저 해명할 게 있어요.
무서워하죠.
제가 예찬이 찍었잖아요. 네. 예찬이도 다 똑같이 있거든요. 예찬이는 귀신도 너무 무서워합니다. 진짜.
아, 맞아요. 근데 예찬이가 귀신을 진짜
예찬이가 딱 그 뭐지? 강아지랑 귀신 무서워하잖아요.
저 요즘 강아지 좀 극복했어요.
아,
네.
근데 저도 사실.
근데 원래 안 무서워하니까 예찬이.
아, 맞아요. 예찬이 벌레는 안 무서워해요.
네, 리온이가 보통 다 리온이를 무서워할 것 같잖아요. 리온이가 상대방을 더 무서워합니다. <laughs> 생각보다 순해요.
무서워합니다. 제가.
그럼 이번에는 반대로 가장 겁이 없는 멤버는?
겁이 없는
겁이 없는 멤버?
아, 알 것 같아요.
살짝 애매하다.
아, 있어요. 확실해요.
있어? 하나, 둘, 셋. 아, 나도 난 것 같기도 하고.
전 비시 형.
저도 하빛이 형.
저는 저기 그 제주도에 있는
아. <laughs> 네, 그러면 두 표 받은 전 의외인 점 비시 형을 뽑은 이유가 뭐죠?
일단 비시 형이 일단 귀신 같은 걸 안 무서워해요. 네. 전 거기에 일단 가장 큰 점수를 주고 싶어가지고.
귀신을 안 믿었어.
아니, 저는 그 얘기를 들었어요. 옛날에 그 귀신의 집 갔다가 오히려 이게 해가지고 그 귀신을 더 놀래켰다 그런 얘기 들었는데 사실 저는 근데 벌레에서 약간 감점 주려다가 그거 딱 얘기 생각나가지고 뽑았어요.
아, 맞아.
비시 형은 좀비 사태 발발하면 자기가 먼저 물 거라고 하더라고요.
아, 맞아요. 저는 이제 그 바로 헬스장에 가서 일단 아령을 챙겨. <laughs> 몸이랑 아령을 챙겨서.
아, 좀비를 퇴치하는 느낌. 좋은 것 같습니다.
나는 왜? 은일아 왜? 나 궁금해.
스카이다이빙 한다 해가지고. 스카이다이빙을 어떻게 생각을 해요?
아, 스카이다이빙? 진짜 하늘을 그냥 나는 거예요. 스카이다이빙. 스카이다이빙. 고소공포증이 없어서 그 하늘 쪽에, 하늘 쪽에서는 좀 괜찮은 것 같아요.
없어요?
원래 있었는데 좀 <laughs> 아, 원래 고소공포증이 있었는데 좀 많이 극복을 한 편입니다.
짱은요?
지금 숙소에 룸메이트를 꼭 바꿔야 된다. 기존 멤버는 고를 수 없습니다.
전 골랐어요.
네, 누구죠? 먼저 말해주세요.
아, 그럼 다른 방에 있는 사람 중에 한 명 고르는 거잖아.
지목으로 하셔야죠.
네.
아, 지목으로요?
아, 이렇게 자기 자신 고르면 안 되는
안 되죠.
자기 자신 빼고
같은 룸메이트잖아요. 자기도.
하나,
둘, 셋.
오, 우리 맞았어.
뭐야? 한국인을 뽑은 사람부터 얘기해볼까요?
사실 뭐 별 의미는 없는데요.
뭐야?
아니, 뭐 그냥 뭐 같이 있으면 또 한국에 좀 재밌잖아요. 웃기고.
아, 맞아.
그래가지고 재밌지 않을까.
아, 본인 행복을 위해.
네.
<laughs> 본인의 행복을 위해.
아, 저도 한국이 형 지목했는데 일단 한국이 형이랑 잘 뭔가 개그 코드가 잘 맞기도 하고 뭔가 그래서 뭔가 저희 둘이 같이 있으면 좀 아기자기한 거 많이 할 것 같아요. 뭐 레고를 만든다든지 뭐 영화를 많이 본다든지 이런 거 많이 할 것 같고 취미도 비슷한 것 같아요.
그리고 또 누구셨죠? 라엘이가 누구예요? 라엘이. 희주 형은 왜 라엘이 뽑았어요?
일단 저는 라엘이가 귀여워요. 가장 큰 이유는 이제 제가 좀 일찍 자는 편이거든요. 근데 이제 이쪽 방에서 그나마 제일 일찍 자는 게 태현이가 아닌가.
저는 약간 그 환경에 따라서 바뀌어요, 사람이. 이제 늦게 자는 방에 가면은 계속 늦게 자고 일찍 자는 방에 가면 저도 일찍 자게 됩니다. 그 약간 카멜레온 같습니다.
근데 저도 라엘이를 뽑은 이유가 비슷해요. 남은 이 4명 중에서 가장 일찍 자고 그의 경상적인 그 뭐지? 수면 패턴을 가지고 있다고 해야 되나? <laughs> 네, 그래요. 여기 나머지는 진짜 그 엄청 늦게 일어나고 그러거든요.
저는 일단 한국 형이랑 비시 형이 잠이 되게 예민하지 잘 깨잖아요.
그렇죠.
그나마 둔할 것 같은. 그래서 <laughs> 윤우 형은 아니 그러니까 시끄러워도 좀 덜 깰 것 같다.
엄청 할 것 같아.
아니에요. 생각보다 잘 깨더라고요.
아니 그래도 그나마. 그리고 되게 자기 전에 윤우 형을 놀리고 자면 꿈에서도 굉장히 행복할 것 같기 때문에.
아니 가끔씩 그럴 때 있어요. 제가 2층 침대 쓰거든요. 근데 자기 전에 갑자기 제 침대로 올라오는 거예요. 그래서 옆에서 재롱을 떨어요. 그래서 저는 약간 자고 싶은데 옆에서 계속 그러는 거예요.
아, 근데 약간 윤우 침대가 좀 괴롭히고 싶게 생겼어요. 왜냐면은 제가 이제 여기 화장실 쓰잖아요. 근데 지나가다가 이제 누워있으면 발이 보이거든요. 그럼 지나갈 때마다 발 한 번씩 이렇게 찌르고 가고.
맞아.
그럼 얘가 오! 이런단 말이에요.
2층 침대 올라가기도 쉽잖아요. 그 사다리가 좀 좋은 사다리가.
진짜 경기 일으킨다니까 발가락 만져가지고.
2층이라서 좀 내려오기 귀찮지 않을까 싶어서 그냥 툭 하고 놀리고 가기도 아주 좋아요.
저는 윤우 형 뽑은 이유가 약간 밤에 자면은 듣는 재미가 있을 것 같아서.
설마 한 번 막 잠꼬대를
막 잠꼬대 엄청 하고 막 보는 재미도 있습니다. 사실 막 팝핀 막 하고 막 다리 묶고 옛날엔 다리 묶고 잤었는데 지금은 좀 괜찮아졌지만
다리를 묶고 자요. 습관이.
맞아요, 맞아요.
이게
잠깐만. 여러분 보시는 분들 오해하지 말아주세요. 약간 이상한 사람 아니고요. 약간 이게 과장이 돼 있는데 다리를 묶고 자는 이유가 그 고관절이 틀어지면 안 돼요, 여러분. 그래서 제가 <laughs> 나 이렇게 얘기하는 내 자신이 왜 이렇게 초라해지지?
아 근데 저는 그래서 뭐 되게 중요하게 여기는구나 싶었는데 요즘 안 하고 자는 거예요. 그래서 물어봤는니? 물어봤는니?
아, 그 끈을 잃어버렸어요.
<laughs> 그 다리를 묶는 끈을 잃어버렸어요. 네.
중요하게 생각한 줄 알았는데 그냥 잃어버려서 안 하더라고요.
네, 맞아요.
화장실 갈 때 이러고?
내려올 때 사다리 이렇게 내려갔대.
아무튼 네, 평소에 다리를 묶고 잡니다. 고관절이 틀어지면 안 되기 때문에.
사실 그거 영상도 있어요.
아, 진짜?
있어요.
아, 그런 비하인드는 여러분 언젠가 공개가 되겠죠?
개인기 넘버원 트렌드지 내에서 개인기 장인은?
저 있나요? 네. 네. 하나, 둘, 셋. 아, 고민되네.
아, 근데 라엘이도 많아요.
그치. 근데 한국에도 많은 것 같다, 생각해보니까.
한국이 형 진짜 많아요.
이제 지금은 한국이 없으니까 그럼 라엘이.
나도.
저요?
네.
한번 보여주세요. 일단 날아가는 거.
5,
6, 7, 8.
하늘을 마음껏 날고 싶어라.
좋아! 대나무 헬리콥터! 원래 이게 양손으로 이렇게 헬리콥터를 만들어야 되는데.
오, 이거 진짜 손을 진짜 잘해요, 손을.
아기자기한 거 되게 잘하거든요.
막 엄지 늘어나고 뭐.
오.
손 통과하고 이런 거 좀 했어요.
한국인 이런 거 잘합니다.
아, 잘한다.
비트박스도 하잖아요.
오호. 오.
마이크 대고 해주시면.
아, 맞네. 다시.
아, 잠깐 갑자기 안 돼.
네, 연습 중인 걸로.
방금 그 개인기를 다시 볼게요. 그 개인기를 되게 좋았어요.
이거요?
비트박스 하다가.
아까
비트박스 하다가.
아, 이거 엄지를 하는 거예요?
비트박스 처음에 하다가.
비트박스 처음부터. 비트박스 다른 거부터.
잠시만요.
이렇게 깔아주면 못해요.
이런 막 이런 것도 할 줄 알아요.
예찬군도 한 표 뽑혔는데 보여주셔야죠, 하나라도.
네.
아, 보여줘야죠.
이 새끼.
뭐죠?
네, 팬 돌리기 개인기.
아, 뭐야? 아, 팬 돌리기 개인기.
아, 그러니까 예전에 잔재주가 많은 것 같아요. 잔재주가.
죄송합니다. 이런 거밖에 할 줄 몰라요. 손 안 대고 눈곱대기 이런 거 할 수 있는 사람 없어요? 뭐 이런 거.
자, 그렇다면 뽑히진 않았지만 나도 이런 거 보여줄 수 있다 있을까요?
저는 그냥 근데 저 너무 많이 해가지고 아, 그쵸.
활 돌리기? 한번.
아, 이거 이렇게 있으면은
네, 한번 오! 오! 뭐야?
타노스.
오. 네.
형,
Bone breaking, bone breaking.
이거 어떻게 저렇게 돼?
마지막으로 오늘 지목토크 MVP 제일 활약한 멤버를 골라주세요.
근데 다들 자기는 뺍시다 이제.
네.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전 누군지 알 것 같아요.
하나,
둘, 셋.
이거 굉장히 좋았어요. <laughs> 네, 라면 들었습니다.
저 같은 경우 저는 예찬 뽑았는데 저는 예찬이 그 손 안 대고 그 눈곱대기 <laughs> 너무 웃겼어요 진짜로. 아, 저 한번 연구해볼게요.
나중에 연마해볼게요 제가.
저도 예찬이를 뽑았는데 예찬이가 이렇게 보시다시피 이 장꾸미가 진짜 넘칩니다. 아까 라엘이가 짱구하면 바로 예찬이라 그랬잖아요.
그렇죠.
그만큼 이제 예찬이의 텐션이 오르면 트렌드 전체 텐션도 올라가고 재밌는 그룹, 더 재밌는 그룹이 된다. 그래서 오늘 뭔가 몸소 보여주지 않았나 싶어요.
네, 그럼 지금까지 트렌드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